여러분, 오늘 저는 이 바이크 등록을 위해서 구청을 갑니다. 구청 갔다가 오늘 대행 사무실 면접을 한번 봐볼까 합니다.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하루 종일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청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지금 동구청 왔습니다. 동구청. 여기서 한번 등록을 해볼게요.
이륜차 등록 여기서 하는데 구청에서 혹시 하면 아마 5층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전화하셔서 등록하시는 거니까 4751, 8075에 4751거든요.
예. 네. 예.
여기 본 건가?
아, 4751에?
4751 중간 번호가 몇 번인지 안 나요.
여러분, 고양시에서는 고양시청에서 안 하고 고양 차량 등록사업소에서 이륜차 등록을 합니다. 여러분, 고양 차량 등록사업소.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우와. 그러니까 바이크를 사면 바이크 센터에서, 그러니까 센터에서 그런 필요 서류들을 다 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그거 가져가시면 돼요. 근데 보험 등록을 해야 되죠. 근데 보험 등록을 해야 됩니다. 재밌어! 재밌어! <laughs> 주소를 아직 안 썼는데? 이렇게만 쓰면 되네. 네.
네? 카드 드려도 되죠? 예, 3,000원이요? 네. 좀 기다려야 돼요. 일단 3,000원 냈어. 예.
어서 오십시오. 청각 장애인이시면 휴대하고 계신 이어폰을 이어폰 꽂이에 꽂고 납부하시겠습니까? 잠시만 기다려. 명세표를 준비 중이오. 카드와 명세표를 받으십시오.
네. 네.
이륜차 번호판 1,000원 주시면 되세요.
예. 번호판을 달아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바이크 번호판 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등록 신청을 하면은 이렇게 세트를 줍니다, 여러분. 세트. 보이세요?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이죠? 자, 이걸 어떻게 다냐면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번호판이 있잖아요. 그럼 오른쪽에 이게 먼저 들어가는 겁니다. 볼트. 볼트. 자, 다음 너트. 너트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오른쪽은 쉬워요. 이렇게 체결이 되는 거예요. 그죠? 왼쪽이 조금 그런데 왼쪽은 보세요. 거꾸로 들어가는 겁니다. 거꾸로 들어가요. 뒤로. 뒤로. 앞이 아니고 뒤요. 뒤로 체결이 되고, 다음 이 검정색 있죠? 이 검정색이 들어가는 겁니다. 오케이? 자, 다음으로는 핀 있죠? 이 핀이 이 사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세요? 자, 이 핀이 이제 이렇게 안으로 당겨지는 거예요. 빠지지 않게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뒤쪽을 조여주는 거죠. 이렇게 쫙 조여주는 거예요. 꽉. 그럼 이제 이게 안 빠지는 거예요. 그죠? 핀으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빠지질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정부 봉인을 이 검정색에 이렇게 껴주는 겁니다. 별로 어렵진 않아요. 처음 보면 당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 실질적으로 한번 바이크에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달아볼게요. 저도 처음 해봐요. 처음 해봅니다. 아니에요. <laughs> 처음 하는 건데 그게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오른쪽부터 껴줄게요. 여기 앞으로. 오케이? 그 다음 너트. 꽉 조여야 돼. 안 빠지게. 오케이. 자, 이거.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뒤로 들어가고, 핀이 들어가고, 핀. 빠지지 않게 조여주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들어야지. 맞죠? 맞아, 맞아. 좋아요. 마지막 봉인. 오케이.
서류가 누락됐다고 해서 다시 왔거든요. 그래서 서류를 썼는데 대출이 지금 된다고 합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알바 면접 보러 갈게요. 배달대행 면접 보러 가는 거야. 파주로 갑니다. 파주. 지금 면접 장소 왔거든요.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파주예요. 파주. 들어갔다 올게요. 면접 끝났어요. 면접 끝났고 일단은 뭐 하기로 했습니다. 내일 모레부터 하기로 했어요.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집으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